열려라 자동문! 헤이, 나는 소피, 내 이름은 소피. 소프트웨어와 매일같이 해피. 이제부터 모두 함께 신나게 놀아보자. 내 이름을 불러봐, 내 이름은 소피. 소프트웨어야, 우리 함께 놀자. 해피 소피, 예! 자, 그럼 으악! 아야야야야야. 오늘의 미션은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통과하게 되는 자동문. 자동문 소프트웨어를 만들어라. 그러기 위해선 먼저 자동문의 동작 원리를 알아야 해. 그럼 자동문을 자세히 살펴볼까? 자동문 위를 잘 보면 센서가 달려있어. 자동문에서는 바로 이 센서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지. 센서는 이렇게 사람이 가까이 오면 문에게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해. 그렇게 사람이 왔다는 신호를 받으면 문이 열리고, 문이 열리고 나서 몇 초가 지나고 나면 저절로 다시 문이 닫혀야겠지? 오늘은 바로 이렇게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닫히는 자동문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볼 거야. 그럼 오늘의 미션 수행을 위해 소프트웨어 특공대 출동!
우리는 코스모프!
코스모프 팀! 해바라기 팀! 소프트웨어 전문가 송쌤과 함께 이제 시작해볼까?
오늘 우리가 자동문을 할 건데 혹시 주위에서 자동문 본 적 있어?
네.
어디서 봤어, 한지?
병원 갈 때.
병원 갈 때. 어, 또 다른 사람.
집에 들어갈 때.
집에 들어갈 때. 어, 자, 집 앞에도 있고 공항에도 있고.
맞아, 맞아. 자동문은 우리 주변 곳곳에 아주 많지.
식당, 아빠랑
오늘의 미션은 바로 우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지나다니는 자동문 소프트웨어의 알고리즘을 짜는 거야. 근데 알고리즘이 뭐냐고? 알고리즘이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든 작전이나 계획을 말해. 그럼 오늘의 명령어들을 한번 살펴볼까? 무한 반복하기 명령어, 만약의 명령어는 지난 시간에 배웠으니까 문제없지? 나머지 문 닫기 명령어와 기다리기 명령어는 말 그대로 문을 닫는 동작과 기다리는 동작을 하게 하는 명령어고. 어, 그런데 처음 보는 명령어가 있네.
신호 보내기. 네. 신호 보내기가 뭘까? 그럼 우리가 지금 약속을 하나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뭐 소피아 놀자라고 하면 선생님이 지금 신호를 소피아 놀자라고 보내면 너희가 소피아 놀자라고 신호를 받을 때마다 박수를 이렇게 한번 치는 거야. 한번 해볼게.
네.
자, 소피아 놀자. 자, 그러면 이번엔 다른 걸 해볼게. 자, 소파야 놀자. 자, 선생님이 방금 소파야 놀자라고 했는데 아무것도 하지 못한 이유가 뭘까? 그 신호에 대해서 우리가 소파야 놀자에 대해서는 안 정했지, 약속을.
약속을 한 게 없어요.
그런 것처럼 이 신호 보내기는 어떠한 신호를 약속하고 그 신호를 받을 때 어떤 행동을 하도록 이제 말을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또 이용해서 오늘 알고리즘을 짜볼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우리 친구들이 이 명령어들을 얼마나 잘 이용해서 멋진 자동문을 설계해 나갈지 한번 볼까?
무한반복, 무한반복.
여기 시작.
명령 종료잖아. 시작.
그 다음에 문 열기. 저기 저기.
아, 근데, 근데 문 열기 바로 하면 안 되잖아. 물체가 감지돼야지 열려야지.
우와, 진짜 똑똑하다. 맞아, 맞아. 우선 물체가 감지된 다음에 문이 열려야겠지?
물체가 감지되면 시작.
자,
나 문 열기.
문 열기. 문 열리고 칠 초 기다리고.
칠 초 너무
삼 초가 좋아, 삼 초. 난 삼 초가 좋아.
삼 초면은 일, 이, 삼 하면 너무.
오호, 삼 초라. 그건 해봐야 알겠지? 해바라기 팀, 아자, 아자!
삼 초가 나을 것 같아.
보자. 어우, 진짜 빨리 했네.
맞는 거 아니에요?
오늘 해바라기 팀은 아주 자신만만해 보이는데? 그럼 이제 포스머프 팀은 잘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
그리고 무한 반복하기 명령 시작. 그리고 만약에 물체 감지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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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만약에 물체가 감지되면 문 열어라고 신호 문 열기. 문, 문 열어라고 신호 보내고
받을 때마다 문을 열어야지.
문 열어라고 신호 보내기. 아니지, 만약에 물체가 감지되면 그리고
어째 분위기가 이상한데? 이 고요한 정적은 뭐지? 건아, 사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말했었잖아.
지금 선생님이 알고리즘 알려줬잖아, 자동문.
네.
이해했어?
당연하죠. 이해했어요.
방금 전에 그 자신감은 도대체 어디로 간 거냐고. 에구구, 그럼 이쯤에서 두 팀이 만든 알고리즘을 한번 들여다볼까? 자, 두 팀이 설계한 알고리즘을 비교해보자.
시작하기, 무한 반복하기 명령, 만약에 신호 보내기, 문 열기. 포스머프 팀은 오 초 기다리기 후 문 닫기. 해바라기 팀은 삼 초 기다리기 후 문 닫기. 시간만 다르잖아. 그렇다면 두 팀의 알고리즘은 아무 문제가 없을까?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블럭들을 넣었는데 뭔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자, 사람이 가까이 왔을 때, 사람 또는 물체가 감지됐을 때, 물체를 감지하는 건 뭘가 하는 걸까? 누가 물체를 감지할까, 이거?
센서.
센서.
센서? 신호? 또 다른 의견.
애가.
신호를 주는 애가 감지를 해야겠지.
다른 기계.
다른 기계.
우와, 다른 기계라고? 뭔가 중요한 이야기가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자동문이라고 해서 이렇게 다 짜놨는데 이게 아니라 문과 센서를 따로따로 나눠서 이걸 만들어줘야 해.
따로 만들어야 한다고? 아휴, 선생님도 그걸 이제야 말해주면 어떡해요. 두 팀 모두 얼른 다시 알고리즘을 짜봐야겠다.
먼저 감지해야지, 감지.
아니지. 가- 시작을 뭐, 어떤 명령 같은 걸 시작을 해야지.
그리고 이거 따로 해야 되잖아.
그리고 여기서 이거 받으면
신호 받을 때마다 문 열기.
아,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기다리기.
오 초 기다리기, 문 닫기. 무한 반복하기 종료.
아니, 얘를 넣고. 아니, 종료는 여기다 놔야지.
아, 아니지. 여긴 자동문이잖아. 센서가 명령을 해주는 거고. 끝.
문과 센서의 알고리즘을 나눠서 짠다는 걸 알고 나니 훨씬 쉬워졌나 봐. 과연 포스머프 팀은 알고리즘을 제대로 짠 걸까? 그럼 우리 포스머프 팀 친구들이 짜놓은 알고리즘을 살펴보자. 먼저 물체가 감지되면 문 열어라고 신호를 보내는 명령을 무한 반복하게 하는 센서 알고리즘을 짰네. 그리고 문은 센서가 신호를 보낼 때마다 문을 열고 오 초를 기다렸다가 다시 문을 닫도록 알고리즘을 짰고. 좋아! 그럼 해바라기 팀의 알고리즘을 볼까? 포스머프 팀과 완전히 똑같은 알고리즘을 만들었잖아. 그런데 잠깐! 친구들은 문이 열리고 나서 왜 오 초를 기다려야 하는지 궁금하지 않아?
만약 이 기다리기가 없다. 그러면 문을 열자마자 바로 닫겠지. 그럼 사람이 다칠 수도 있지. 그래서 오 초 기다리기를 해줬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역할들을 나눠서 여기 아래에 보이는 이 세트장에서 자동문이 돼서 한번 해볼 거야.